저는 총 오 일 동안 다섯 가지의 가능한 특이한 단기 알바를 모두 해볼 겁니다. 그 첫 번째는 일 톤 트럭 운전 알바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것저것 다 하는, 닥치는 대로 모든 걸 다 해버리는, 돈만 주면 똥도 닦는 잡재홍입니다. <laughs> 제가 오늘 굉장히 독특한 단기 알바를 하고 있는데 이 차가 제 차가 아닙니다. 구리시 어딘가에 위치하고 있는 회사에서 이 차를 끌고 과천으로 들어가서 쓰레기를 가져오는 단기 알바예요. 아, 죽인다. 이 포터를 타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. 시야가 뻥 뚫렸어. 포터 탄 만큼은 지박엔 안 부럽다. 포터르기니 칭찬하려고 하면 끝도 없어요, 진짜.
곧 떠나는 여행길 나무 그늘 같은 나만의 home sweet home.
어, 뭐야, 갑자기 김장훈이 돼버리네. <laughs>
나무 그늘 같은 나만의 home sweet home.
거꾸로 들어올까요? 이거 놀이공원에서 도시락 먹은 거 수거하는 거네. 한솥 도시락 식사 추진했구만. 일이 전혀 어려운 게 없고 방금 나온 따끈따끈한 쓰레기, 냄새도 안 나는 거, 그거 그냥 들고 다시 구리로 들어가면 되거든요.
제가 대리운전도 뛰어봤죠. 야간 택배일도 해봤고 배달대행도 해봤잖아요. 이 운전하는 일의 최대 장점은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간다는 겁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이 있는데,
저는 요즘에 혼자 있는 시간이 그렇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차라는 공간이 그걸 완벽하게 만들어줘. 진짜 온전한 나만의 공간.
혼자 일하는 거 좋아하시면 이런 일도 괜찮은 것 같아요.
근데 사고 나면 이제 큰일이야. 운전 나만큼 하면 이 일 해도 돼.
그리고 저는 또 다른 독특한 일을 찾아서 종로로 왔는데요. 무슨 일을 할 거냐면 인간 간판이 되는 일입니다.
와, 지금 말이 안 되는 게 사월 십삼일인데 이렇게 덥다고? 오늘 같은 날씨에 두 시간 서 있으면은 마탱이 갈 것 같은데 하, 일단 해보자 하기로 했으니까. 지금부터 두 시간 동안 돌아다니면 네.
예, 맞습니다. 자유롭게. 감사합니다.
네, 다녀오겠습니다.
네.
왕실 근위병 아시죠? 영국.
아, 알아요.
가만히 서갖고 움직이면 안 되는 애들. 그거 하는 건 줄 알았는데 혼자 했으면 조금 민망할 뻔했는데 그래도 같이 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은데요?
네.
저는 제가 살면서 이거 등에 짊어매고 가는 사람을 본 적도 없는 것 같아요. 그걸 내가 하고 있어.
되게 희귀한데.
그거 희귀하죠?
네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전단지 돌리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은데요?
네, 맞아요.
그쵸?
전단지는 약간 다른 사람들한테 거절당할 거 약간 생각해야 되는데 이거는 네.
<laughs> 아니, 거절당할 걸 생각한다고요?
<laughs> 부끄럽잖아요.
<laughs> 이제 한 시간이 지났는데 보통 밥 먹으러 나와가지고 밥집 못 정해갖고 막 돌아다니잖아요. 그러면 한 시간 지난다고. 우리는 돌아다니면서 돈도 벌고 끝나고 어디서 먹어야지?
아, 돈도 벌고 그것도 바- 바로 정할 수 있죠. 심지어 여- 우리는 이제 지리까지 알아가지고.
그니까 완전 내 구역인데.
어떤 아주머니가 저희한테 길을 물어보셨는데 번지수 제대로 찾아오셨네? 제대로 된 사람한테 물어봤어. 길을 다 외우고 계시네요.
네.
<laughs> 그러니까 아무튼 근무 끝났어요 저희.
앞에 바로 옆골목이어가지고.
아이, 끝났습니다.
만약에 제가 이 일을 혼자 했으면은 되게 심심했을 거거든요. 확실히 알바는 이렇게 사람들 만나는 재미가 또 있는 것 같아요.
그니까 완전 내 구역인데.
아무튼 산책도 하고 돈도 버는 정말 괜찮은 알바였습니다.
오늘도 굉장히 특이한 일을 하러 가는데 홍대에 물탱크 청소하러 가는 중이에요. 아니, 진짜 대박인 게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안전하시는 사람이 나밖에 없네. <laughs> 제가 여기 홍대에 도착을 했는데 한 사, 오 년 만에 온 것 같다. 야, 이거 물탱크 청소가 맞네. 여기 이렇게 호스가 있고. 저는 오늘 물탱크 청소한다 그래가지고 왜 노란 색깔 물탱크, 파란 색깔 물탱크 청소하는 줄 알았는데, 이야, 이겁니다. 세상에 이런 물탱크가 다 있어. 으리으리하죠. 백삼십칠 톤이야.
아무래도 물탱크 용량이 너무 크다 보니까 물을 비워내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.
지금 아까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 사십 분까지 거의 한 시간을 꽉꽉 눌러서 쉬고 있는 중이거든요. 아니 근데 한 시간 이렇게 막 대기하고 이러면은 보통 뭐 하세요?
얘기도 하고 핸드폰도 하고.
네.
오늘 제 역할은 정말 놀랍게도 물탱크 밸브만 열었다 잠궜다 하는 겁니다. 정말 이것만 했어요.
와, 물 많이 찼네.
물을 빼는데도 한 세월이지만 물을 채우는데도 한 세월이거든요. 뭐 그 사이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어느새 점심시간이더라고요.
감사합니다.
저희는 옥상에서 두 번째 물탱크를 청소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, 형님 다 열까요?
저는 오전 작업이랑 마찬가지로 밸브만 열었다 잠궜다 하면 됩니다.
형님 다 열었어요. 다 열었어요. 네네.
오후에는 물탱크 안에 들어갈 일이 있어가지고 물탱크에 들어가 봤는데 어, 이렇게 생겼더라고요. 야, 요건 또 독특한 경험이죠. 뭐 아무튼 이거는 태어나서 아예 처음 해본 일이라 그런가 시간이 정말 빨리 갔습니다.
개인적으로는 젊은 기술자분들이랑 일해서 너무 좋았고, 일단 형님들 두 분이 계셨는데 저랑 나이 차이가 크게 안 나요. 근데 분위기도 너무 좋고 웃음이 너무 많으니까 아, 저 덕분에 오늘 진짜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일하기로 한 사람인데요.
예, 말 그대로 네 번째 일이랑 다섯 번째 일은 촬영 허가를 못 받았습니다.
밑, 밑으로 내려가면 될까요?
너무 아쉬운 게 진짜 재밌는 일이었거든요. 축구교실에서 잼민이들 코치로 일하는 거였는데 뭐 아쉬운 대로 남양주 네이마르 발놀림 한번 보고 가시죠.
지금 한 오 분 정도 쉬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대기하는 중인데 애기들 웃음소리만 들어도 기분이 좋아지네. 개 중에는 딱밤 시게 때리고 싶은 애들이 있거든요. 이렇게 딱콩. 대체적으로 되게 귀엽다. 맨날 형님들하고만 일하다가 연령대가 확 낮아지니까 아, 요것도 새롭네.
그리고 다섯 번째 일은 어느 한 호텔 행사에서 안내원으로 일한 건데,
여기 오시는 분들한테 명함만 나눠드리면 되는 일이거든요.
단언컨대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 중 하나였을걸요.
어, 명찰 나눠주는 것보다 쉬운 일 어디서 찾을 건데. 최고로 쉬웠다.
네, 이렇게 일주일 동안 좀 독특한 일들을 주작 없이 총 오 일 동안 해봤거든요. 제가 지금까지 한 이 모든 일들은 급구라는 앱을 통해서 구했습니다. 사실 제가 한 달 전부터 이 앱을 계속 사용하고 있었거든요. 이 앱을 광고를 해야 되는데 안 좋은 거를 어거지로 좋다고 할 수 없으니까 내가 직접 써보고 괜찮으면은 추천을 하자 했는데 꽤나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삼십 대잖아요. 알바 구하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. 공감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, 하지만 급구라는 어플은 제가 원하는 날짜, 원하는 시간에 얼마든지 일을 찾아서 했었고요. 제가 워낙에 독특한 일만 찾아다녀서 그렇지 만약에 안 가리고 편의점, 홀서빙, 설거지 이런 것까지 다 했으면 하루에 투잡, 쓰리잡 문제 없겠던데요. 그 무엇보다 두세 시간 짧게 치고 빠질 수 있는 일들이 많아가지고 일도 그냥 편하게 했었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십 대에 좀 다양한 경험을 하고 싶거나 아니면 회사원들 일상이 너무 지루해 새로운 자극이 필요하신 분들, 뭐 이런 분들 주말에 그냥 짧게 급구로 일 구해가지고 해보시면은 뭐 경험도 좀 되고 신선한 자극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제가 이 앱을 한 달 동안 사용을 하면서 약간 돈 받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엔간하면은 당일날 다 지급을 해줬고, 특히나 급구에 보면은 즉시 지급이라는 배지가 달려있는 일들이 있어요. 그 배지가 있는 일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뒤에 바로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아, 여러분, 근데 이제 제가 집에 빨리 가야 되거든요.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이번 주말에 삼십오만 여행 유튜버 캡틴 따고라고 있어요. 그분이 팬미팅을 하는데 제가 거기서 사회를 보기로 했거든요. 엠씨를. 아, 제가 이런 자리가 처음이라 너무 떨려가지고 지금 한 이틀 정도 남았거든요. 제가 진짜 긴장이 너무 돼요. 내가 괜히 한다 그랬어. 내 팬미팅도 아닌데. 아무튼 가서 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이제 정말 가보겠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
Cause when you walk into a room, life gets a little sweeter.